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새로운 나라, 희망이 있는 나라, 무너지지 않는 제대로 된 정치 해야 되는 것이고, 경제는 폭망했고 또 민생은 파탄이고 한반도 평화는 위기입니다. 거기다가 민주주의는 파괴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삶이 이렇게 어려워진 것은 이 집권 여당의 정책적, 정치적 무능 때문입니다. 무능할 뿐만 아니라 매우 무책임하고 거기다 더해서 국민들의 삶이나 국가의 미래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도 될까 말까 한데 오로지 관심이라고 하는 게 자기 가족들의 안위를 지키고 권력을 남용해서 정적을 탄압하고 오로지 정치 권력을 더 확대하고 있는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권력을 남용한 이런 상황들이 참으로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심판해야 합니다. 이 정부 여당의 무능과 무책임, 무대책, 그리고 이 무관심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회초리로 따끔하게 때려주셔야 정신을 차릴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이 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후퇴했습니까? 이 짧은 2년, 이 시간 안에 상상 이상으로 나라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가까운 사람이라고 다 꽂아넣는 이 국민의힘 방식의 공천 민주당은 하지 않습니다. 이번 총선이 그 분기점이 될 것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갈 것이냐, 앞으로 갈 것이냐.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정말로 중요한 이번 총선에 현명한 눈으로 엄정하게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심판하시고 혜안으로 우리의 미래를 이끌어갈 좋은 인재 후보 골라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